오늘 첫 번째 주제로 사타구니 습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약을 발라도 잘 낫지가 않고 장기간 고생하시는 분들 많다고 들었는데요. 오늘 관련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사타구니 습진에 대해서 또 고생을 하시다가 내원하신 분이 계신가요?
네, 어, 십오 년 동안 사타구니 습진 때문에 고통을 받던 육십 대 남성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아, 이분은 이제 사타구니 습진이 너무 심하고 가려워서, 아, 그 부위가 검게 변하고, 아, 특징적인 것은 저녁이나 새벽에 가려움이 심해서 피가 날 정도로 상처를 내면서 긁는다고 했습니다. 사타구니 습진이 저녁이나 새벽에 심하다는 것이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사타구니 습진을 치료할 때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 되겠습니다.
네, 피가 날 정도면 상당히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은데요. 다른 증상들은 어땠나요?
네, 사타구니 습진 말고도 이, 삼 년 전서부터 어, 두드러기가 났다고 했습니다. 근데 두드러기가 한 이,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두드러기가 나는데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복용할 때는 조금 덜하고 다시 재발하고 하는 것이 아, 계속돼서 상당히 고통스럽고 괴롭다고 했습니다. 이분은 위장이 좋지 않아서 검사를 해봤는데, 아, 병원에서는 장생피 화생이라는, 아, 병명을 붙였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원래 평소에 뭐든지 잘 먹는 그런 습관이 있고 또 자기가 먹으면은 살이 찐다는 그런, 아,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조금 많이 다른 사람이 밥을 주면 화부터 낸다고 합니다. 이게 자신이 항상 살이 찌고 퉁퉁한 것이 불만이라고 했습니다. 대변은 하루에 한 번 보는데 약간 묽게 보고 때에 따라서는 여러 번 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위도 안 좋고 장도 좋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서 좌측 무릎이 걷기 힘들 정도로 통증이 있으면서 무릎을 주물러주면 조금 덜해지는 듯 하나 계속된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네, 이 환자분 몸과 정신 둘 다 무척 예민해진 상태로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환자의 체질은 좀 어떤가요?
굉장히 예민했습니다. 본인 말로 성격이 불같이 급하다고 했습니다.
성격이 불같이 급한 것도 병의 원인을 찾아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요. 본인이 성격이 불같이 급하다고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들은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병을 진단하기 때문에 얼굴 생긴 모습이나 여러 가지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것을 아는데 이분은 본인 자신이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은 사타구니 습진뿐만 아니라 두드러기, 위장질환 이런 모든 것이 다 어려운 질환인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것이 정말로 진실되게 치료됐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내원을 한 것입니다. 또 몸에 각질도 많이 생기고 더운 것을 매우 싫어하면서 어, 땀이 많이 나고 어, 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등산을 할 정도로 더운 것을 싫어하고 어, 몸이 덥다고 했습니다. 구취도 굉장히 심했고요. 이런 모든 증상들은 내열이 많다는 증거가 되는데 내열을 조절해 줘야 모든 피부병이라든지 사타구니 습진이라든지 위장질환이 조, 다 좋아질 것으로 아, 이렇게 판단을 한 건데 쉬운 환자는 아니라고 아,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 환자의 생긴 모습도 궁금합니다.
네, 눈썹이 진하면서 얼굴이 둥글넓적했고 남자쳐놓고 코보다 입술이 두툼하게 이렇게 생긴 아, 이러한 사람이었고요. 얼굴에는 항상 개기름 같이 이렇게 번질번질하면서 살이 잘 찔 수 있는 그러한 체질이었습니다.
네, 증상들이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어떤 관점에서 치료를 해주셨을까요?
네, 성격이 불같이 급하기 때문에 에, 또 더위를 많이 탄다는 그런 것, 또 입에서 구취가 나는 그런 점, 또 몸에 각질 같은 게 많이 생긴다는 것으로 보아서 내열이 심해서 나타나는 두드러기고 사타구니 습진이라고 판단해서 양혈 사물탕이라는 이런 처방을 투여하였습니다. 눈썹이 진하고 입술이 두툼하면서 아, 양명형이므로 혈어 조잡에 쓸 수 있는 양혈 사물탕을 선방한 것입니다. 양명형들은 항상 마음이 편치 않은 체질인데 입술이 두툼하고 내열이 있어서 성격이 불같으며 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등산을 할 정도로 더위를 많이 타는 아, 이러한 체질이었습니다.
장생피 화생이라는 이러한 위장병을 오래 앓았으므로 아, 조잡 중에서도 혈어 조잡으로 판단되어서 양혈 사물탕이라는 그러한 약을 투여한 것입니다.
네, 이쯤에서 치료 결과도 궁금해지는데요.
네, 상당히 까다로운 병이 있는 환자였는데 오로지 형상의학적인 관점에서 사타구니 습진을, 습진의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여 치료에 성공한 경우인데 성격이 불같아서 그런지 환자들을 많이 소개하더라고요. 사실은 양혈 사물탕으로 사타구니 습진을 치료한다는 것은 아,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치료 사례가 보고된 게. 그러나 두드러기를 먼저 치료하고자 한 것인데 그렇게 오래되었던 아, 사타구니의 습진도 이 양혈 사물탕으로 좋아진 것입니다. 말하자면 인체의 모든 증상들은 흠을 보완하면 하나하나 동시에 치료된다는 것이 한의학적인 치료법인데 이분도 그런 차원에서 볼 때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환자는 굉장히 놀랍다는 그런 반응을 보였는데요. 사타구니로는 간장의 경락이 흐르는 곳이므로 간장혈이라는 이론에 따라서 양혈사물탕이 사타구니의 습진이 같이 좋아질 수 있었던 그러한 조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환자가 주의해야 할 섭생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시죠.
네, 내열이 많다는 것은 조반석죽의 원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저녁을 가볍게 들어야 되겠죠. 화를 내는 것을 반복하면 그것이 피를 말리기 때문에 내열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점만이라도 꼭 지켜서 재발을 방지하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치료가 아무리 잘 되었더라도 평소 생활 습관에 따라서 병이 재발될 수 있다는 점 항상 박사님께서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건강한 삶은 규칙적이고 바른 생활 습관이 기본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